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수경입니다.
저는 민경입니다.
네, 오늘은 작가수업 아카데미 5기, 네, 5기의 유민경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수업 시간이라 좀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민경님,
네.
이제 좀 있으면 종강 아닙니까?
네. <laughs> 짧고도 긴, 네.
네, 네. 짧고도 긴, 네.
마음으로는 이제, 아, 6월이면 끝이겠다 했는데, 7월까지.
좀 여유 있게 좀 배웠다는 생각도 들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음.
민경님한테는 물어볼 게 되게 많은데. <laughs> 작가반 지원을 하게 되신 계기 전에 짧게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좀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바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네.
예.
네.
일적인 부분도 있지만 시간 쪼개기가 되게 힘들고 한데, 그런 거 스케줄 관리라든지 이런 것도 궁금하고, 그러니까 용기도 많이 필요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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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이제 지원하실 때.
네.
네, 그런 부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화실에 처음 온 게 드로잉 워크샵을 통해서였잖아요.
혹시 드로잉 워크숍을 많이 하시죠? <laughs> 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정규 수업으로 진행을 하면서 작가 수업 하시는 분들을 계속 보게 되니까 저분들은 뭐를 하는 분일까 항상 궁금하게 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공모전에 상을 타는 모습들을 보고 아, 나도 되게 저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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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들을 보고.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상황적으로 이거를 장기적인 계획을 어떻게 확실하게 세워야 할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 환경적으로 그래서 그거를 이제 1년 정도를 고민만 계속 하다가 제가 그 육아에 대한 이런 환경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세팅이 좀 된 상태라 여기에서 제가 더 늦출 수는 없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5기를 지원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아, 아, 예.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다행히 지금 제가 지원했던 게 시기도 적절했던 것 같고 더 후회를 안 해도 되는 그 상황이 전 되게 감사하고, 네, 그렇죠.
음, 음, 음. 네, 맞아요. 보면은 진짜 바쁘시거든요.
네.
잠깐 화실에 왔다가 빨리 이제 가셔야 되니까 그 와중에도 되게 작업을 여유 있게 해야지만 좋은 작품이 나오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런 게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맨 처음 작업은 시간을 지켜야 된다는 그 강박에 계속 나와서 이게 여유고 뭐고 그냥 해야겠다라는 생각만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다가 몸이 그렇게 아프게 <laughs> 되고 나서부터
아까 몸살이 확실하게 걸리셨죠.
아, 네. 그 코로나 검사도 하고 <laughs> 나름 그래도 화실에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나 내가 바쁘더라도 그 안에서의 여유를 좀 찾아야겠다.
예. 예.
나도 나를 돌봐야 되겠구나. <laughs> 그 생각을 하면서 예.
그쵸, 그쵸.
네.
작품에 몸을 바치시다 보니까 그런 이제 현상이 <laughs> 일어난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고 그걸 또 완성을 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면 아직도 약간 조바심이 있긴 있어요. 그걸 빨리 완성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그걸 벗어나고 나니까 약간은 그래도 여유롭게 나름대로 한다고는 생각을 해요.
네. 거의 다 마무리 중이시잖아요. 그냥 어떤 쪽으로 작품을 하고 계시는데 매체나 내용이나 작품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요.
네, 네. 그 처음에는 제가 뭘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는 것을 이제 주제를 처음에 정해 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또 도움이 되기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또 그래서 더 어렵기도 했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나를 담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유작품부터는 아예 이제 제가 스스로 뭔가 기획도 해야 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냥 저에 대한 집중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극복해야 하는 부분보다는 그냥 내가 지금 내 현 상황에 집중을 해서 그걸 표현을 하는 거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작가반 들어오시기 전에는 사실 창작이라는 거에 대한 부담을 되게 많이 느끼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거를 하지?
음, 음,
약간 나는 보고 그리는 거 이외에는 좀 잘하는 게 없는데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셨었는데 지금 보면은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음, 음.
뭐지? 나한테 말했던 건? 막 약간 이런 느낌인데 좀 전환되는 그런 계기가 좀 있으셨는지.
음. 처음에 이거를 해보지 않고 계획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더 두렵고 더 어려운 것 같고, 아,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만 계속 들다가, 권 선생님이 그냥 해봐야 아는 거니까 일단 하세요 하니까 그냥 하면서 내가 계획했던 거랑도 완전히 달라지게 되고 방향도. 그래서 아, 이거는 어느 정도 방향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은 시도를 하고 부딪혀야지 알겠구나.
그쵸.
네.
예.
그래서 아마 그러면서 변했던 것 같아요.
예. 봉황을 좀 그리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기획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계획하는 거? 이런 거 그때 많이 배우신 것 같은 생각이에요.
음. 네, 네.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민경님에게 되게 좋아하는 그런 게 이제 색을 너무 잘 쓰시잖아요.
네. 음. 음.
예. 남들이 그거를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고, 그다음에 자극을 되게 많이 받았다고 해요.
음. 음.
다른 분들 이제 작가반 동기들보다도 선배들이 굉장히 이제 자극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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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어.
그냥 나는 그냥 일상적인 색을 쓸 뿐이다.
네. 네.
예, 약간 전교 1등의 느낌? 예.
그렇죠. 그냥 제가 떠올리는 그런 색들을 그냥 저는 쓴다고 쓰는 건데, 그걸 그렇게 예쁘다고 표현을 해주시니까 되게 감사한 거죠.
네.
그렇다고 뭐 딱히 비법이나 뭐 그런 거는 <laughs> 사실 잘 모르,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보면 뭐 그냥, 어, 뭐 재수없게 들리기도 하겠지만,
뭘까요? 얘기하세요.
본능적으로 그냥 약간 그 색에 대한 그 감각 같은 게 약간 저기 그 물려받은 그런 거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그러니까 엄마랑 언니가 색에 대해서 그런 게 되게 민감하거든요. 감각적으로.
집안 분위기상 조금 더 관심이 많았다.
네, 네, 네.
기법의 변천도 많잖아요. <laughs> 되게 막 이렇게 흘러가요. 엄청 쓰나미처럼 흘러가죠.
근데 그래도 그러니까 그 봉황은 아예 정말 그냥 기본적인 채색화의 방식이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재료 벡터에 꽂혀갖고
예. 동양화, 예. 예. 여러 가지 좀 혼합 재료를 본인이 기법을 만들어내실 정도로 테스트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무슨 실험실인가?
네, 네.
예.
무슨 약을 조제하듯이 막, 네.
그쵸, 그쵸. 예.
남들이 볼 때는 항상 이렇게 다른 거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는 그게 약간 베이스를 어떤 재료 하나가 공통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그게 되게 일관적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본인한테는 일관적이었다.
<laughs> 네.
예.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나미가 아니라, 본인은 그냥 일관적으로 이렇게 해왔다.
네. 그냥 네네. 약간 파생되는 그런 결과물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예. 네.
네.
철학적인 부분에서 이제 블랙섀도우 선생님께 많이 가르침을 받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철학적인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배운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 어떤 쪽을 가장 좀 많이 배우신 것 같은지 또 기억에 남는 그런 대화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그 소묘 자화상 그릴 때 너무, 너무 <laughs> 힘들었는데
네. <laughs>
거기에서 이제 어느 순간 그냥 제가 방식을 타협하는 방식을 이제 배우게 된 거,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스스로와 타협하는 방식.
네. 그래서 그거를 일깨워 주시게끔 하는 그 방식이 되게 처음에는 너무 어렵고 힘들고 막 그랬는데 생각하면서 아, 그래서 그러셨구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정말 자화상을 그리실 때 정말 똑같이 그리려고 하셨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아, 그냥 그려야겠다 약간 이렇게 에라 모르겠다 하는 그 느낌으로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처음에 그거를 정확하게 그리라고 하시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더 집착하게 되고 더 닮게 그리려고 하다 보니까 더 안 닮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그릴게요 하고서 그린 게 더 닮게 나오고 거기에서 내가 조금 이렇게 취해야 될 부분과 집착하지 말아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되게 그게 컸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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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작품 하면서 사실 이제 동기들하고도 많이 얘기도 나누고, 그러니까 오기들은 작품에 대한 철학이 좀 확고하다 보니까 오기들 분들이 그래서 좀 더 얘기도 많이 나누셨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냥 얘기하는 것들이 좀 보였거든요, 저한테는.
음, 예, 예, 예.
근데 같이 동기들이랑 작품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음, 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저희 그 동기분들이 다 좋으신 분이니까. 선의의 경쟁 이런 것도 좋기는 하지만 되게 의지가 되는 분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강강수월래라고 막 좀 블랙섀도우 선생님께서.
둥그렇게 모여갖고 얘기하고.
예.
맨날 뭐 이렇게 할 얘기가 많냐 이러시면서 강강수월래 아니냐 얘네들은.
음,
<laughs> 많은 분들이 작가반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 민경님처럼 시간이 없어서 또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조언?
사실 힘들긴 힘들었어요.
네, 조언을.
네. 그리고 그 다른 그 선배 기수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 게 저도 이제 알겠더라고요. 왜 그런 말씀, 예, 왜 말씀을 그렇게 하셨는지.
끝나가니까.
그 작가반의 6개월 과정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오지 말고 그 후의 계획까지 생각할 수 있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좀 장기적으로 봐라.
네네.
예. 그리고 또 시간 안배 부분에서 사실 제일 그게 힘드시잖아요.
음. 네네.
예.
그쵸. 음.
그거를 나름의 노하우가 <laughs> 있으십니까?
나름의 <laughs> 나름의 노하우는 사실 없어요. <laughs> 네.
상대적으로 또 이제 좀 가까우셔가지고 그런 것도 약간 편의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는 장점. 네, 확실히.
예. 다른 뭐 약간 다른 분들 막 되게 이제 경기도권에서 오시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셔가지고.
네, 네, 네.
예.
저는 진짜 천운이죠. 제가 여기 <laughs> 이 근처에 살아서 여기에 오게 된 것도 어떻게 보면 제 뭔가 그 운명적인?
예. 운명인가요? <laughs> 저희는 운명인가요?
네. 뭐 감사한 일이죠. 이렇게 뭔가 인연이 닿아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게, 너무 시간을 낼 수 없는 분이면 사실 힘든 것 같긴 해요. 음, 어느 정도는, 네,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분들이 하셔야 좀 스트레스가 없겠다.
맞아요. 예. 투자를 많이 하셔야 돼요. 주경야독 막 이렇게 하셔야 되니까.
네.
네, 그러면 앞으로 작품에 대한 계획이나 작업, 이제 또 지금 공모전도 많이 도전하려고 하시고, 예, 또 이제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예, 앞으로의 계획이 있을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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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차 작품 완성하는 게 일단 첫 번째 계획이고, 그 다음에 또 계속 작가반 연장을 하면서 공모전 준비하고, 네, 그럴 계획입니다.
아, 예. 네. 네. 또 꾸준히 하겠다는 그런 계획이네요, 결국에.
음. 네네네.
예. 현진님과 비슷한 <laughs> 계획. 꾸준히만 하면 된다.
네.
약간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현진님도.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내년, 전시가 내년인데, 이제 내년 전시까지 꾸준하게 하셔서 좋은 작품들 출판 많이 하시고, 또 여러 가지 활동 통해서 이제 또 전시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예. 오늘 또 긴 시간 <laughs> 이렇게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이제 저희는 주말에 이제 종강이기 때문에 전체 인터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음, 네.
예. 또 다음 시간에는 다른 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